안녕하세요. 신한카드와 함께하는 착하고 지속가능한 소비 착지 프로젝트. 저는 쇼호스트 이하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농경제사회학부 푸드비즈니스랩 문종훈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동안 팬 입장으로 한 편도 놓치지 않고 챙겨봤던 착지 프로젝트에 함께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이번 착지 프로젝트에서 만나게 될 좋은 품목들, 저희만 먹는 게 아니라 아마 그동안 많이 궁금하셨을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어떻게 집에서 편하게 즐겨보실 수 있는지 저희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그래서 오늘 만나볼 착지 프로젝트 주인공은 무엇일까요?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앞에서 치맨을 외치게 되죠. 우리나라 사람들의 넘버원 소울푸드라고 할 수 있는 닭. 그 중에서도 한협 토종닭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일반 닭이랑 토종닭의 차이를 혹시 아시나요?
뭐가 다른지는 잘 모릅니다. 우리 교수님께서 딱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보통 우리가 먹고 있는 치킨에 쓰는 닭은요, 보통 우리 육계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외래 품종입니다.
음,
외래 품종인 이런 닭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달 정도 기르거든요. 우리 토종닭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천천히 자라고 그리고 조금 더 크게 우리가 더 길러서 먹는데요. 보통 한 칠십 일에서 한 팔십, 구십 일까지 기르거든요.
음.
우리가 시즌 원에서 사실은 토종닭을 한번 다뤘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 토종닭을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사육 환경, 아주 동물복지와 관련되어 있는 닭을 길렀을 때 그 품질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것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신 화면은요, 조아라 농장에서 키우고 있는 토종닭인데요. 그냥 토종닭이 아니라 이 토종닭은 한협 토종닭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토종 품종이고요. 다리 긴 거 보세요. 우리 한협 토종닭의 전형적인 특징이 긴 다리입니다. 그리고 모색도 보면요, 흰색이 아니라 갈색, 황금색, 어, 그리고 꼬리 부분이 살짝 검은 빛깔이 더 돌죠.
네. 그렇죠.
전형적인 한협 토종닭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통 닭보다 덩치가 굉장히 큰 것 같은데 좋은 환경에서 잘 먹고 잘 놀고 그래서 그런가 싶기도 해요.
이 닭들은 구십 일 이상을, 어, 농장에서 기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작은 크기의 닭도 십오 호 이상, 즉 도축을 했을 때도 일 점 오 킬로그램 이상이 되는 거고요. 가장 큰 닭은 뭐 일 점 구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도 넘어가는, 예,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정말 크네요. 이렇게 닭을 좀 천천히 오래 기르면 어떤 좀 장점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닭을 이제 오래 기르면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많아요. 먹이를 먹이는 기간도 늘어나니까 기르는 생산비가 훨씬 더 많이 들거든요. 그래도 저희가 닭을 오래 기르는 이유는 닭의 맛, 그리고 육향, 그리고 이제 육질, 요 세 가지 때문에 닭을 더 오래 기르려고 하는 거예요.
다 듣고 나니까요. 좀 궁금해지는 게 대체 어떻게 키웠길래, 어떻게 키우면 저렇게 통통하고 건강하게 또 키울 수 있나 궁금하거든요.
어, 오늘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조아라의 농장 같은 경우에는 그 환경이 좀 많이 다릅니다. 보시다시피 일반 닭 사육장이랑 다르게요. 일정 기간이 지나면 이 농장에서는 닭을 완전 방목을 해서 키우고 있습니다. 풀도 뜯고 흙도 주워 먹고 벌레도 쪼아 먹고.
아이들이 돌아다니면 스트레스도 훨씬 덜 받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음.
그뿐만이 아니라 먹이는 것도 아주 남다르죠. 네, 조아라 농장에서는요, 오, 유기축산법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유기축산법.
네, 그 이야기는 뭐냐면요, 기본적으로 항생제를 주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음.
그럼 항생제를 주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닭들이 더 건강하게 자라야 된다는 거잖아요. 사료가 일반적인 사료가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실제 먹거리들을 가지고 와서 산에 있는 그걸 이제 닭에게 먹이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건강해서 굳이 항생제를 놓지 않아도 되는, 네, 그런 유기농법을 하고 있는 거죠. 결국 동물들이, 여기는 토종닭들이 정말 자유롭게 어, 뛰어노는 그게 바로 동물 복지인 것 같습니다.
친환경 축사는 항생제를 먹이지 않는 것부터 시작을 해요. 항생제를 먹이지 않으려면 그만큼 닭들을 좋은 환경에서 체계가 좀 잡힌 상태로 이제 닭을 길러야 되는 거거든요.
수고 많은 이 농장들 중에서 이 농장, 조아라 농장을 어, 오늘 이제 소개한 이유가 예, 따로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우리나라의 자가도축 농장 제일 호 농장이기 때문이지요.
자가 도축 농장이요?
네, 자가도축장이라고 그러는데요.
네.
가장 좋은 품질로 올라왔을 때 내보내기 위해서는 충분히 위생적으로 도축시설을 운영할 수 있다라고 하는 허가를 내준 제일 호 도축 농장이 되겠습니다.
와, 토종닭 사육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한 부분이었네요.
그렇죠.
이렇게 동물복지라든지 건강한 먹거리를 생각하는 분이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고요. 한편으로는 존경스럽기까지 합니다.
자, 토종닭 스테이크를 한번 드셔보실 텐데요.
와.
잘 보시면요, 여기가 색이, 육색이 조금 더 밝죠.
와.
예, 밝고 어둡죠.
맞아요.
가슴살, 오른쪽에 안심, 오른쪽에 허벅지가 되겠습니다.
아.
딱 반말이에요.
와. 엄청 큰데요, 반마리가?
그죠? 자, 이 스테이크를 구울 때는요, 토종닭 스테이크는 껍질을 아래로 놓습니다.
네.
예, 먼저 지지는 거죠.
아래로. 껍질을 아래로 해서, 우와!
어, 먼저 지진다.
네. 자, 요걸 구울 때는요, 요걸 살짝살 보시면서 이게 노릇할 때까지 기다리는데요.
네.
보이시나요? 네.
우와. 침샘이 터졌습니다.
자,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가슴살 부위고요. 색깔이 좀 더 밝죠?
네. 음.
여기는 어둡죠?
반마리가 이 정도면 손님 접대에 최적화된 식재료네요.
아, 그렇죠. 다리살은 조금 더 익혀도 괜찮고요. 가슴살은 조금 빨리 먹어야 됩니다.
오.
자, 닭가슴살 한번 드셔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질기나 안 질기나. 네.
여러분, 어, 제가 대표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누가 닭가슴살이 뻑뻑하다고 했나요?
그런데 육향이 뭔지 알겠어요.
육향 느껴지죠?
그쵸?
네.
씹었을 때 팍 입안으로 퍼지는 이 육향이 오, 남다르네요.
그리고 그 육향은 가슴살 부위도 느껴지는데 다리 부위가 더 강합니다. 네, 이번에는 닭의 붉은 살 부위, 허벅지 쪽이 되겠습니다.
네.
훨씬 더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육질이 탄탄한데 질기지 않고 입안에서 막 그냥 흐드러뜨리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껍질이랑 같이 붙어 있어서 네.
그죠? 껍질은 바삭하고. 토종닭 스테이크를 저희 집에서 저희 아이들에게 자주 구워주는 아이템입니다.
음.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아니, 이 맛있는 걸 어디서 살 수 있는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신한카드 올댓 쇼핑 앱에서 다양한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교수님과 함께 조아라 농장의 한협 토종닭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사육 방식에서부터 차이가 있듯이 더 좋은 그리고 더 건강한 닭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시는 생산자분들의 노력을 보고 참 어, 많은 걸 생각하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사과면 사과, 닭이라면 닭, 이것이 사실은 다 똑같은 것이 아니다. 어떻게 사육하고 어떤 노력을 들이냐에 따라서 그 품질이라거나 그 특징이 굉장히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착하고 지속가능한 소비 착지 프로젝트 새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